투폴드의 핸들 조절 방법입니다. 지금 핸들에 보시면 여기 검은색으로 레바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것을 들어 올리시면 예, 이렇게 앞뒤로 핸들이 전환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어, 고정하실 때는 다시 이것을 내리시면 되는데, 아, 이게 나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왼쪽으로 계속 돌리면 느슨해지고요. 오른쪽으로 계속 돌리면 강하게 조여지는 겁니다. 어, 어느 정도 적당하게 강하게 조여져 있어야 이렇게 고정을 했을 때 어, 이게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 보면 이 뒤쪽 멀티 핸들 부분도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이 동그란 플라스틱 구조물이 보이실 겁니다. 이 동그란 플라스틱 구조물을 이렇게 잡은 채로 유모차 지붕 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톱니같이 생긴 부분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원하는 방향 어디로도 이렇게 전환이 가능하고요. 어, 적절한 곳에서 이렇게 다시 예, 놔주시면 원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